오늘 하나님의 선교라는 제목의 말씀 전합니다. 사람은 자기 두 눈으로 본 것이 진실이라고, 진짜라고 철석같이 믿고 삽니다. 과연 그럴까요? 여기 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눈에는 A 부분과 B 부분의 색이 같아 보입니까? 달라 보입니까? 색이 같아 보이시는 분 한번 손 들어 주십시오. 예, 없죠. 다행입니다. 이분은 안과에 꼭 가셔야 됩니다. 색이 달라 보입니다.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예, 모두 정상이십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정답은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A 부분과 B 부분은 원래 같은 색입니다. 그런데 왜 한 명도 빠짐없이 여기 한 100명 정도 앉아있는 모두에게 두 색이 달라 보일까요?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뇌가 흰색, 회색, 흰색, 회색 패턴에 익숙해져서 그렇습니다. B 부분이 분명히 그늘이 져 있는데도 그 흰색, 회색 패턴에 맞도록 더 옅게 보도록 뇌 안에서 처리를 하는 거예요. 우리 뇌는 A와 B가 분명 같은 색인데도 다른 색으로 보도록 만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나 진짜 객관적인 사람이야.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말하지만 사실 내가 본 것은 내 뇌가 나에게 익숙한 패턴, 나에게 익숙한 가치관, 나에게 익숙한 성격에 맞도록 진리를 왜곡해서 해석해서 받아들인 것입니다. 사람은 정말로 자기가 익숙한 것을 벗어나기가 어려운 존재입니다. 사람이 눈으로 본다는 행동은 사실 뇌가 내 관점에 맞게 해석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신앙생활은 어떨까요? 성경을 읽을 때도 그렇습니다. 진리 그대로 하나님이 기록해 주신 하나님의 마음 100% 그대로를 느끼며 깨달으며 읽는 사람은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다들 그렇게 내가 익숙한 대로 내 가치관으로 재해석하여 읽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대표적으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성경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이야기로 읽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그래서 독생자를 주셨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만, 그것도 내 존재주에서 육체는 버리시고 영혼만 쏙 빼서 사랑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사랑하세요. 그래서 아들을 주셨다 말씀합니다.
이 본문을 헬라어 원어로 보면 세상, world로 번역된 단어가 코스모스입니다. 이 말이 우주라는 말인데 우주라는 말은 영어로 살펴보면 크게 세 가지 단어가 쓰여요. 첫째는 space입니다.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우주 공간을 말하죠. 두 번째는 universe입니다. 인간이 갈 수는 없지만 이 천체 망원경이나 그런 것들을 통하여 인간이 관측할 수 있는 곳까지의 우주 공간을 universe라고 합니다. 셋째는 코스모스입니다. 이 코스모스는 보이지 않는 것까지 포함한 모든 우주 공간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말씀은 끝없이 펼쳐져 있는 우주 안에 모든 물질 하나하나까지도 사랑하셨고 그 안에 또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영, 사람들의 가치관, 우리의 인생까지도 사랑하셨다는 의미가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왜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요. 창조주가 자기가 만든 피조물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가 자기가 낳은 자녀를 아끼고 사랑하신다는 말씀. 코스모스가 우주라는 뜻도 있지만 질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태초에 카오스, 혼돈하던 세상을 하나님이 질서로 창조해 주셨죠. 코스모스라는 말에는 이 우주가 우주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우주적인 의미의 하나님 사랑을 우리는 너무나 작게 나만을 향한 사랑으로 읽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주 안에 담긴 모든 물질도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겠다 약속하셨는데 우리는 사람의 영혼만 구원받는다고 전도를 하지 않습니까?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성경을 잘못 읽고 잘못 가르치면 문제가 생깁니다. 중세교회 건물을 보면 당시 사람들이 성경을 어떻게 읽었는지가 보여요. 중세교회는 땅이 아니라 하늘을 강조했습니다. 저 고딕 양식으로 지어진 뾰족한 지붕의 끝은 화살표예요. 구원의 화살표예요. 이 땅을 버리고 저 위로 하늘로 날아가는 게 구원이란 의미입니다. 이 땅에서 그러니까 가난해도 괜찮고 이 땅에도 신분이 낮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땅이 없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살고 예수 잘 믿어서 죽어서 천국에 가면 된다고 가르칩니다.
그래놓고 자기들은 권력자들과 손잡고 자기들의 배를 불렸어요. 중세의 한 교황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교회에, 처음 교회에 금도 없고 은도 없고 예수 이름만 있다고 했지만 지금 우리는 금도 은도 넘쳐나잖아. 베드로가 이걸 보면 아마 깜짝 놀랄 거야. 이런 교회에 하늘을 향한 구원, 즉 영혼 구원, 사후세계 천국론에 반대하여 세상에 두 가지 큰 혁명이 일어나요. 그게 바로 하나는 이슬람 혁명이고 다른 하나가 공산주의 혁명이었습니다. 레위기 25장 23절을 보면 이 땅의 토지는 모두 하나님의 것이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람이 욕심을 내서 토지를 독과점 소유하지 말라는 거예요. 골고루 나눠 가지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당시 교회가 영혼 구원만 가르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실천하지 않았어요. 당시에 소작농들이 기독교 지주들에게 가혹한 수탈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걸 보고 마호메트가 토지는 알라의 것이다 라고 교묘하게 바꿔서 외쳐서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려 했던 겁니다. 또 공산주의의 대표 혁명 문구가 뭡니까? 종교, 기독교는 인민의 아편이다 아닙니까? 교회가 공의와 정의를 이 땅에 행해서 백성들의 진짜 문제는 해결해주지 않고 헛된 아편 같은 하늘 소망만 심어준다고 공산주의가 기독교를 거부하고 박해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데 가장 강력하게 막고 있는 두 세력, 이슬람 국가와 공산주의 국가는 바로 교회가 땅의 구원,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지 않아서 생겨난 우리의 책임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은 한국교회는 어땠을까요? 안타깝지만 우리 한국교회도 이 땅의 구원, 세상 구원이 아니라 영혼 구원을 가르쳤습니다. 일본 제국이 우리나라를 지배했을 때 한국의 장로교회들이 세상 구원을 말하면 독립운동을 해야 되고 그러면 박해를 받으니까 영혼 구원을 가르쳤습니다. 이런 한국 장로교회 영혼 구원에 반대하신 분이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조용기 목사님이세요. 순복음이라는 말이 영어로 풀 가스펠이죠. 조용기 목사님은 장로교의 복음을 반쪽짜리 구원으로 봤습니다. 풀 가스펠은 영혼도 구원받지만 이 땅에서 육체로 사는 삶도 구원받는다는 복음이에요.
조 목사님이 제일 강조하신 성경 구절이 요한 3서 1장 2절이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니라. 이걸 삼박자 구원론이라고 해요. 첫째, 첫박, 예수 믿으면 영혼이 구원받는다. 둘째, 그러면 범사가 잘 돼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게 된다. 셋째, 그뿐 아니라 우리의 몸도 치유받고 건강해진다. 이 순복음이 뼈저리게 가난하고 외롭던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당시 70년대, 80년대 한국은 도시화가 엄청나게 진행 중이었어요. 시골에서 살다가 도시로 몰려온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외롭습니까? 그때 교회가 가족으로 품어줘요. 또 너무나 가난하던 그 시절 예수님 믿으면 아무것도 없는 그 정말 처절하게 가난한 당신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줬어요. 그런데 조용기 목사님의 삼박자 구원도 순복음, 풀 가스펠이라고 부르기엔 중요한 게 빠졌어요. 한국 장로교의 영혼 구원론도 조용기 목사님의 삼박자 구원론도 모두 구원의 대상을 사람으로만 한정해 놨어요. 하나님은 사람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 의하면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신다 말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사람이 예수 믿으면 점점 깊어져요. 깨닫는 게. 조용기 목사님이 이걸 깨달으세요. 2000년대에 조용기 목사님이 한국에 몰트만이라는 교수를 초청해서 두 분이 만나세요. 이 몰트만 교수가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일에서 가장 유명한 희망의 신학자입니다. 이 두 분이 한참 대화를 하는데 조 목사님은 계속 구원을 개인의 차원에서만 말하는 거예요. 몰트만 교수는 구원을 계속 사회적인 구원, 역사적 차원에서의 구원을 말씀하세요. 그렇게 만남이 끝나고 몰트만 교수가 독일로 돌아갔는데 조 목사님이 이 대화를 묵상하다가 크게 깨달아요. 그리고 그분에게 편지를 쓰셨습니다. 내가 당신을 만나고 크게 깨닫고 회개했습니다. 나는 그동안 구원을 개인의 차원에서만 이해했는데 앞으로는 정의, 평화, 창조의 보존에도 힘쓰겠습니다. 정의가 저스티스, 평화가 피스, 창조의 보존이 integrity of creation. 이 앞글자를 따서 이것을 JPIC라고 합니다.
정의는 이 땅의 가난의 문제, 불평등의 문제, 인권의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을 말합니다. 평화는 이 땅의 전쟁과 분쟁 문제에 대한 구원을 말하고, 창조의 보전은 기후 위기를 극복하는 이 생태계 전체의 구원을 말합니다. 이 생태계 지구에 이 관리인으로 책임을 맡은 사람의 죄로 이 세상 전체가 질병에 걸려버렸는데 예수님의 구원은 이 모든 것을 치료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조 목사님이 2005년 새해 첫날 이 내용을 설교하세요. 제가 설교를 그대로 읽겠습니다. 제가 조용기 목사님 그 흉내를 잘 못 내서 여러분이 상상으로 그 목소리를 상상하며 들어보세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독생자를 주셨고 그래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오랜 세월 동안 저는 그것을 오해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세상이 아니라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분의 독생자를 주셨다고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란 무엇입니까? 세상에는 사람, 사회, 하늘, 땅, 바다, 식물, 곤충과 동물 같은 모든 만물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세상의 범위를 인간으로 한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진리를 깨닫는 것이 날마다 깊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조용기 목사님의 깨달음보다 한 단계 더 깊어져야 해요. 그렇게 이 지구를 땅을 회복시켜 놓고 죽어서 영혼이 가는 곳이 천국이면 뭐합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것, 그것이 영혼 구원을 넘어서고 순복음을 넘어선 온전한 구원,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방향이 땅에서 하늘로 솟아가는 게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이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시는 것, 이게 성경이 말씀하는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우주를 버리려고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분명히 인간의 죄로 우주에 문제가 생겼지만 예수님을 통해 고치셨고 마지막 날 우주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사시려고 우주라는 당신의 집을 창조하신 겁니다.
이 관점으로 오늘 말씀을 보면 오늘 말씀이 정말 새롭게 들립니다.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그래서 독생자를 주셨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여러분 삶의 길이로 해석하지 마세요. 삶의 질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명을 회복하면 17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예수를 따르면, 예수처럼 살면 이 땅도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선교의 주체가 아니에요. 교회가 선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선교의 주체는 하나님이시고 교회는 그분의 선교를 위하여 부름을 받았습니다. 피조물의 치유인 구원이라는 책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초기 시대 동안의 교회와 선교는 하나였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교회가 선교를 한다가 아니라 교회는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선교라고 믿었다. 교회와 선교는 두 개의 다른 것이 아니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핵심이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머리이신 예수님은 지금 하늘에 계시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교를 끝내신 적이 없어요. 당신의 선교를 이 땅 구석구석에 펼치기 위해 예수님의 몸인 우리를 이 땅에 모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을 이 땅에서 우리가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하나님의 선교를 시작하실 때 이런 선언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영적으로 해석하지 마십시오. 내가 익숙한, 내가 알고 있는 영혼 구원론으로 해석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보세요. 예수님은 자신이 무엇을 위해 왔다 선언하십니까? 이 땅에 가난한 자들을 위해, 이 땅에 포로된 자들을 위해, 이 땅에 눈먼 자들, 이 땅에 아픈 자들을 위해, 그리고 이 땅에 눌린 자들을 위해, 그들에게 희년을 선포하기 위해 왔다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기쁜 소식, 온전한 복음입니다.
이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를 붕 떠서 불러주소서 가게 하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임하게 하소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핵심입니다. 이것을 요약해서 JPIC, 정의, 평화, 창조의 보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집에 가셔서 구약 성경을 펼쳐서 메시아 예언을 다 찾아보세요. 예수님에 관한 예언에 절대로 빠지지 않는 것이 이 세 가지. 정의와 공의, 평화의 샬롬, 그리고 이 땅의 회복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가치를, 이 중요한 가치를 교회는 놓쳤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은 이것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2015년에 제70차 UN 정기총회에서 2030년까지 우리가 한번 이걸 해보자 라고 결의한 게 있어요. 이것을 17가지 지속 가능 발전 목표라고 합니다. 제가 그대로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빈곤의 퇴치. 둘째, 기아의 종식. 셋째, 건강과 웰빙. 넷째, 모두를 위한 양질의 교육. 다섯째, 성의 평등. 여섯째, 깨끗한 물과 위생. 일곱째, 지속 가능한 에너지. 여덟 번째, 양질의 일자리와 경제 성장. 아홉 번째, 포용력 있는 산업, 혁신, 사회 기반 시설. 열 번째, 불평등의 감소. 11번째, 지속 가능한 도시와 지역 사회. 12번째, 책임 있는 소비와 생산. 13번째, 기후 행동. 14번째, 해양 생태계의 보전. 15번째, 육상 생태계의 보전. 16번째, 평화와 정의를 위한 강력한 제도의 마련. 17번째, 목표 달성을 위한 연대. 성도 여러분, 이 모든 주제가 국가나 사회가 해결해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 부름받은 우리가 해야 할 우리 삶의 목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의 죄로 인해 병든 이웃과 사회와 생태계 전체를 예수님의 피 묻은 복음으로 치유하기 원하세요. 이것이 우리가 교회로 부름받은 이유요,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가 예수님의 몸으로 하나님의 선교를 잘 감당하면 이 땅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시편 85편 9절. 참으로 주님의 구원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가까이 있으니 주님의 영광이 우리 땅에 깃들 것입니다. 사랑과 진실이 만나고 정의와 평화가 서로 입을 맞춥니다. 진실이 땅에서 돋아나고 정의는 하늘에서 굽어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받는다고 가정 다 버리고 이웃 다 버리고 자연과 생태계 지구 다 버리고 심지어 내 육체까지 다 버리고 죽어서 영혼만 천국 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만들기 위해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존재하는 예수님의 몸이요 하나님의 선교 그 자체입니다. 오늘 설교 시작에 함께 본 그림을 보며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다시 봐도 A와 B가 달라 보이지 않으세요? A와 B가 달라 보이는 건 내 뇌의 착각입니다. 흑백에 익숙한 패턴에 맞지 않는 건 무시해버리고 익숙한 것으로 보려는 내 뇌의 속임수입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만, 사람만, 영혼만 사랑한다는 것은 내 믿음, 내 익숙한 가치관의 착각이에요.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내 믿음에 맞지 않는 성경 구절은 무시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내 믿음을 부인하고 진리의 말씀을 붙잡으시겠습니까? 기억하십시오. 참된 믿음은 나를 구원하고 세상을 구원하지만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구덩이를 피하지 못하고 함께 망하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